중국 공무원 시험 근황. 올해 중국 공무원 시험 채용 규모 약 38,000명, 지원자 372만 명. 와따, 바글바글하다. 올해 연령 제한 완화, 채용 인원 4% 감소. 연령 제한도 막 이렇게 저게 있나 보네. 약간 좀 정년퇴직 이런 게 있나 보네. 평균 경쟁률 98배. 와, 사상 최고치 갱신. 수험생. 최근 들어 매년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네요. 오, 공무원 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압박감이 큽니다. 모두가 공무원이라는 직업에 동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청년 실업률 17%. 꽤 좀 있네요. 조금 있네요. 학생을 제외한 16세부터 24세까지 중국 국가통계국 발표. 근데 이 청년 실업률이라는 것도 솔직히 잘 계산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최소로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왜냐면 본인들 선택인데 어쩔 수 없는 이유 때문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나는 다 귀찮아서 다 포기할 거야. 약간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심각한 취업난, 공무원 깨지지 않는 철제 찻그릇, 전례 없는 좁은 문, 과거의 현대판. 여기서도 이제 노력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나 보네요.